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경기도 동두천 양주 연천을 지역구 김성원 국회의원입니다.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고뇌 끝에 이번 국민의힘 원내대표 선거에 출마합니다. 제가 출마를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국민과 당원들이 지금 우리 국민의힘에 명령하고 있는 쇄신과 변화의 의미를 그 누구보다도 더 깊이 고민하고 또 잘 알고 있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비상계엄과 탄핵 그리고 대선 패배까지 고통스러운 일들을 연이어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대선에서 김문수 후보에게 표를 주셨던 1,439만 명이 넘는 유권자들을 생각하면 마냥 쓰러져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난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서민을 위한 민생 챙기기 언제나 최우선 과제입니다. 의회 권력에 이어 행정 권력까지 장악한 이재명 정부가 민생은 챙기지 않고 포퓰리즘 독재와 정치 보복의 길을 택할 위험성을 국민과 함께 견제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내년 6월로 예정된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앞으로 1년 동안 뼈를 깎는 노력으로 승리의 토대를 구축해야 합니다. 비상계엄과 탄핵이 대선 패배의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데 이견은 없습니다. 그러나 경제 성장은 보수, 이러한 성공 신화가 깨진 것도 대선 패배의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합리적인 대안 제시를 통해 능력 있고 안정감 있는 보수라는 국민적 신망을 되찾아야 합니다. 지금은 지난 과오에 대해 처절하게 반성하고 또 새로운 보수의 힘찬 시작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유연한 사고와 보수, 실용적 태도, 또 능력을 갖춘 보수 정당으로 리빌딩해야 합니다. 원칙 있는 보수와 합리적인 중도라는 이 두 가치가 모두 살아 숨쉬는 정당으로 국민의 힘을 리셋해야 합니다. 저는 국민의힘 3선의 수도권 의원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참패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수도권에서 민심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연이은 대선에서도 큰 표 차이로 2위에 그쳤습니다. 이에 따라 지금은 수도권 민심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제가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쇄신과 변화의 시작입니다.
가장 시급한 과제 중 하나, 당내 민주주의의 안착입니다. 우리 내부의 정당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심과 민심의 괴리로 이어졌습니다. 저 김성원은 당내 민주주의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그러한 정당 문화 구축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거대 여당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의석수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저 김성원은 문재인 정부 시절이었던 21대 개원국회 당시에 원내 수석 부대표를 맡아 강력한 대여 투쟁에 앞장섰습니다. 당시 거대 여당에 치열하게 맞서 싸우면서 2021년 4월 7일 재보궐선거 대승에 앞장섰습니다. 5년간 전국 단위 선거에서 4연승을 거두던 민주당에 일격을 가하면서 정권 교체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국민과 당원 또 동료 의원들과 힘을 합쳐 지방선거 승리의 기틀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대 여당이 압도적인 힘에 취해서 좌파 독재나 정치 보복을 행동으로 옮길 경우 국민과 함께 강력하게 저항하겠습니다. 좌파 포퓰리즘으로 탈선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국민과 함께 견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원내대표 선거를 계파 경쟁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시각도 존재하는 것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특정 당내 계파를 위해 원내대표 선거에 출마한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 전체 의원의 의사를 대리하기 위해서 출마한 것입니다. 의원님 모두의 뜻을 모아 내부 갈등 끝내고 외연 확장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보수 재건을 위한 첫 시험대입니다. 수도권을 대표하는 새로운 인물, 바로 저 김성원이 우리 국민의 힘을 이끌어야 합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자리가 영광스러운 자리였다고 하면은 나서지 않았을 겁니다. 맨발로 가시밭길을 걷는 자리고 그 험난한 길을 헤쳐나가기 위해 제가 희생하고 가장 앞장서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 모두와 함께 국민 다수의 지지를 되찾는 그날을 반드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길에 제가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